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어느새 또 저녁 시간이 다가오네요. 저녁 시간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이야기 제가 많이 떠주고 있는데 참고로 도움이 되는 분도 있을 거고 도움이 안 되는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한결같이 가도록 할게요. 삼성을 추격하는 마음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갑니다. 지금 4년째 지금 이러고 있어요. 주가가 오르든 떨어지든 간에 한번 해보는 겁니다. 제 방송 듣는 분들은 진정한 삼성 찐팬들만 듣는 거예요. 삼성의 찐팬들만 듣고 있고, 약간 삼성전자를 의심한다거나 조금 아리까리 한다거나 뭐 기대 반, 걱정 반 뭐 하는 분들은 오래 못 버티더라고요. 그리고 중간에 많이 낙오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만큼 투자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삼성전자 투자가 쉬운 것 같죠? 절대 안 그렇습니다. 종목이 크다고 1등 기업이라고 쉬울 것 같은데 막상 해보면은 야, 이거 참 진짜 힘들고 아주 지겹고 막 짜증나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막 속이 터져요. 어떤 때는. 응? 하루는 올랐다가 또 떨어졌다가 또 올랐다 떨어졌다가 그런 일들이 너무나 반복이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저는 삼성전자를 투자하면서 많은 걸 배웠어요. 깨우치기도 하고요. 인내를 배웠습니다. 인내를 배웠습니다. 하여튼 인내를 배우고 또 평정심을 또 가지게 되더라고요. 지금 새롭게 한번 들어볼까 하는 분도 있는데 한번 신중하게 생각을 하세요. 주식 투자 이거 쉬운 게 아닙니다. 만만하게 보면 안 돼요. 준비가 안 돼 있으면은 백전백패입니다. 백전백패. 백전백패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이야기하지만은 주식 투자 결코 쉬운 게 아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기 초심을 한번 잃지 않도록 한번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삼성과 하이닉스가 이제 차세대 D램으로 현재 부상하고 있는 그 HBM이죠. HBM 투자의 속도를 냅니다. HBM의 속도를 내고 있더라. 미국에 현재 공장을 짓고 있어요. 미국에 공장을 짓고 장비 지금 주문량을 늘리는 등 생산 능력의 확대에 나섰습니다. 생산 능력의 확대에 나섰습니다. 일반 D램보다도 3배에서 4배 정도 가격이 높아요. HBM이. 얼마 좋아요. 이런 걸 많이 팔아야 돼요. HBM을. D램 100를 팔아봐야 별거 안 남습니다. 근데 4배 남으니까 얼마나 좋아. Thank you 아니에요? 그러니까 HBM을 많이 팔아서 수익성을 개선하고 또 주요 고객사 협력관계를 이제 강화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뭔가 좀 나아가야 돼요. 앞으로 전진을 해야 한다는 거죠. HBM으로 이제 승부수를 띄워야 한다는 거죠.
하이닉스는 미국의 인디애나주에다 HBM 제조를 위해서 D램 적층 특화 공장을 짓는 방안을 검토네요. HBM 특화 공장을 짓고 있더라. 그래서 현재 하고 있고, 구체적인 투자는 공개되지는 않았는데 최태원 회장이 밝힌 220억 달러 규모의 미국 투자 계획에 따라 가지고 진행될 거라고 합니다. 220억 달러면은 우리 돈으로 한 29조 원 될 겁니다. 29조 원을 한번 투입해 가지고 제대로 한번 돈 좀 벌어보겠다. 그런 전략인 것 같아요. 공장의 건립이 구체화되면은 주 고객사인 미국 업체들과 거리가 가까워질 뿐 아니, 가까워지죠. 가까워질 뿐더러 이 패키징의 경쟁력도 강화될 겁니다. 패키징. 패키징의 경쟁력이 강화될 거다. 그래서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삼성전자도 HBM 공략에 박차를 가해야 돼요. 지금 가고 있고, 지난해부터 판매량이 지속 증가하면서 투자를 확대해야겠다는 그런 내부 판단이 반영이 됐는데, 지난해 4분기 보니까 기준으로 삼성의 HBM 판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3.5배 정도 이상이었어요. 3.5배. 올해 하반기 첨단 D램 사업에서 HBM의 비중이 90%를 돌파할 겁니다. 이제는 늦게 시작했어요. 삼성이. 늦게 시작했지만은 지금 엄청나게 팔리고 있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같은 D램에서도 이제 HBM이 비중이 크다. 그래서 한진만 그 부사장이 삼성은 시설 투자를 전년 대비 2.5배 정도 늘릴 거다. 이제서 뭐 늘리고 있어요. 좀 아쉽기는 합니다. 좀 미리미리 좀 했어야 하는데 이제 와서 25분 그러니까 몇 년 전부터 막 올렸어야 하는데 그 투자 금액을 막 증가를 했어야 하는데 좀 약간 늦은 감은 있는데 그래도 하겠다는 겁니다. 두 업체의 HBM 시장 점유율은 현재 90% 넘어요. 거의 독점입니다. 독점. 삼성과 하이닉스가 독점이에요. HBM3가 이제 4세대인데 이 하이닉스가 사실상 시장을 거의 독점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5세대 HBM3인데 이 5세대도 올해 상반기 양산을 좀 앞두고 있습니다. 미국 마이크론이나 그 중국 업체가 이제 기술 개발에 뛰어들었다고 밝혔는데 아직 성능이 검증이 안 됐습니다. 이 성능 검증도 이게 빨리 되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 이런 거 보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 빨리 누가 우선했느냐, 우선적으로 빨리 성공을 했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진짜 하이닉스가 아주 신의 한 수였어요. 아직 중국 애들은 아직 검증이 안 돼 있고, 최대 고객사 엔비디아도 하이닉스 지금 제품을 공급받고 있다고 합니다. HBM은요, 데이터 용량이 기존의 D램보다 높아요. 그리고 전력 소모가 좀 작답니다. 작고 높은 효율이 필요한 AI용 반도체에 또 쓰입니다. 옴디아는 전체 D램 시장에서 HBM이 차지하는 비중이 지난해 9%여서 올해는 18%를 넘을 거로 현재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업계에서도 그래요. 지금 올해부터 HBM은 일반 D램보다도 한 2배나 한 3배 정도 빠른 속도로 이제 급성장할 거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생산 능력을 더 빠르게 늘려야지 수요 증가량에 대비할 수 있는 겁니다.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데 그때 공급이 안 따라주면은 그 말짱 꽝 합니까? 그때 돈 벌어야 하는데 물 들어올 때 노져야 하는데 지금 <laughs> 노를 못 줘. 하여튼 그렇습니다. 많이 만들어내야 돼요. 지금 또 투자를 늘려서 적기 대응에 성공을 하면은 실적 개선세가 뚜렷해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삼성의 DS 사업부하고 SK의 하이닉스, 지난해 누적 적자가 각각 12조 6,900억, 7조 7,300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4분기 적자폭이 완화되면서 일정 부분 개선이 됐는데 반등이 절실하다고 합니다. 개당 수익률이 일반 D램의 5배가 넘는 HBM이 수익성 개선에 적합하다. 그런 평가도 있고, 두 회사의 그 HBM 투자 확대는 국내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이라고 하죠. 업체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겁니다. 반도체 장비 기업 한미반도체, 야, 이 한미반도체 주가 많이 올랐던데, 한미반도체가 지난 2일 하이닉스로부터 단일 기준 창사 최대 규모인 680억 정도 HBM 그 TC 본더죠, 본더. 이 본더를 수주한 것이 대표적이라고 합니다. HBM은 공정 난이도가 높아요. 다양한 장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생산 능력을 확장할수록 주문량도 더 늘어나겠죠. AI 수요가 폭등을 합니다. 폭등하면서 이제 글로벌 빅테크 기업의 주문량 증가로 인해서 HBM은 만들면 팔리는 제품이다. 만들면 족족 팔린다. 없어서 못 판다. 그런 겁니다. HBM3도 다음 단계인 6세대 HBM4까지 생산 능력을 지속 확장해야 시장 그런 지배적인 위를 지위죠. 지배적 지위를 유지할 수 있을 거다. 중요합니다. 삼성 이번에서 밀리면 안 돼요. 올해 삼성전자가 5세대, 6세대에서는 하이닉스를 치고 나가야 한다. 그래야 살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